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강의 자료입니다. 다이오드 부분 페이지 칠에 전파 정류회로가 되어 있다, 그죠? 전파 정류회로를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전파 정류회로. 전파 정류회로. 일단 뭐 주어진 대로 회로를 한번 그려볼게요. 앞에 저항이 있는데 알 원, 여기 저항이 하나 있네요. 알 투. 큰 의미는 없습니다. 여기 앞에 있는 이 저항들은. 근데 요 알 쓰리는 그죠? 반드시 연결해야 되는 저항이고, 이쪽이 접지로 되어 있다, 그죠? 이렇게. 출력은 어디냐면 여기가 출력입니다. 이쪽이, 이쪽이 출력입니다. 일단 회로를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합니다. 일단은 브이 원, 브이 투 두 개가 사인, 사인파다, 그죠? 교류 신호가 이렇게 십이 볼트짜리 최대값이 이런 사인파가 지금 입력으로 가해져요. 그러면은 양의 반주기 동안에 한번 살펴보세요. 양의 반주기 동안. 양의 반주기 동안. 이 양의 반주기 동안에 두 개의 루프가 있잖아요. 그죠? 양의 반주기 때 전류가 이렇게 흐를 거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류가 흐르려고 합니다. 그죠? 그러면 위에 같은 경우는 다이오드 순방향으로 순바이어스가 걸려서 전류가 이렇게 흘렀어요. 그죠? 이렇게 해서 다시 원래 왔던 자리로 다시 돌아 들어가요. 양의 반주기 동안에는. 그죠? 근데 아래쪽을 한번, 아래쪽도 양의 반주기 동안 전류가 이렇게 흐르려고 하죠. 흐르려고는 하는데 여기 다이오드 역방향으로 역바이어스가 걸립니다. 그래서 양의 반주기 동안에는 위에 루프 쪽으로 전류가 흐르게 되고, 부의 반주기는 반대로 또 이렇게, 이렇게 전류가 흐르려고 하겠죠. 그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전류가 흐르려고 합니다. 근데 위에 회로를 살펴보면 전류가 이렇게 흐르고 싶은데 다이오드 역바이어스가 돼요. 이쪽은 순바이어스가 되죠. 그죠? 그래서 양의 반주기 동안에는, 그지? 전류가 위에 루프를 통해서 전류가 이렇게 흐르고, 흐름이 지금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전류가 흘러 들어간다. 그죠? 이렇게 흘러, 흐름이 흘러 들어가는 거 보이죠? 그죠? 흘러 들어갑니다. 그죠? 여기가 높고 여기가 낮다 이 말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부의 반주기 동안에는 전류가 우리 이렇게 흐른다고 해석을 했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쪽 역바이어스로 흐를 수가 없고 이쪽으로밖에 흐를 수가 없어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잘 보면은 적색하고 파란, 파란색이 둘 다 방향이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흘러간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그죠? 자, 보시면은 이렇게 측정을 해보면은 둘 다 양의 전압의 출력으로 나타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음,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이렇게 입력 신호가 들어오면은 양의 반주기 동안에는 전류가 이렇게 흘러서, 그죠? 알 쓰리로 흘러 들어가고, 전류가 이렇게 흐르니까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이 말이잖아요. 그죠? 높은 데에서 낮은 쪽으로 흐르니까. 그래서 양의 반주기 동안에는 그대로, 그죠? 근데 요 값이 다이오드 knee voltage 무시합니다. 이게 지금 최대값이 십이 볼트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도 knee voltage 무시해버리면 얼마라고? 십이 볼트가 출력으로 그대로 나타나요. 그러다가 부의 반주기 동안에는, 그죠? 부의 반주기 동안에는 전류가 이렇게 밖에 흐를 수가 없잖아요. 그죠? 이렇게 흘러서 마찬가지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높은 데에서 낮은 쪽으로, 그죠? 부의 반주기도, 그죠? 이렇게 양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이 회로를 전파정류 회로라고 하는 이유가 양의 반주기 동안에도, 부의 반주기 동안에도, 그죠? 정류가 돼서 출력으로 나타나, 나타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파정류라고 해요. 전파정류. 근데 차이점은, 반파하고 차이점은, 여기는 입력 신호가 지금 주기가, 한 주기가 이 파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근데 이 출력 신호를 잘, 잘 살펴보시면은 한 주기가 파이라는 걸 계속 이게 반복되는 거예요. 똑같은 게. 이게 반복되는 거예요. 이 신호가. 그죠? 어, 똑같은 신호가 계속 반복되잖아요. 그죠? 한 주기가 파이라는 걸 알 수 있다고. 그죠? 음. 자, 그리고 하나 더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여기에 회로는 이렇게 이제 표현되어 있지만 실제 이 부분의 회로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게 아니고 변압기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 부분이 실제 이렇게 되어 있다.
중간 탭이 있는 변압기입니다. 실제로 이런 회로죠. 여기 어떤 신호를 걸었습니다. 걸었을 때 요게 양단입니다. 변압기 이 차 측이에요. 변압기 이 차 측에 지금 어떤 신호가 지금 공급, 공급이 되도록 우리가 만들어 놓았냐 하면은 요 변압기 이 차 측에 요 이 차 측이 요 이 차 측이 뭐냐 하면은 브이에스는 브이원 더하기 브이투는 이십사 사인에 이 파이 곱하기 십에 십, 어, 이 파이 곱하기 육십 티다, 그죠? 주파수가 육십 티라 했죠, 그지? 이 파이 곱하기 육십 티. 요 이 차 측의 브이에스가, 그죠? 변압기 이 차 측이, 그죠? 이십사 사인 이 파이 곱하기 십의 육십 티, 육십, 이 파이 곱하기 육십 티가 바로 이 차 측 전압이라 이 말입니다. 이걸 회로로 변압기를 없애버리고, 그죠? 입력 전압으로 다시 모델링을 해보면은, 그죠? 이렇게 브이원과 브이투의 합으로 표현되더라는 거죠. 이 차 측 전체 전압이 이십사인데, 이 출력을 한번 봐요. 출력은 이십사가 각각 브이원, 브이투로 반씩 나눠진다 이 말입니다. 그죠? 탭을 기준으로 해서. 실제로 시, 걸어준 시, 신호는 이 뒤에 회로에, 전파 정류 회로에 입력으로 공급되는 전체 전압은 이십사인데 각각의 다이오드에 공급되는 전압은 십이가 공급밖에 안 돼요. 반의 전압이 공급된다. 이런 식으로. 그죠? 어, 전압이 반으로 떨어지더라는 겁니다. 일단 그런, 그런 좀 차이점을 알아야 돼요. 음. 그래서 여기 조건에 보면은 브이에스를 또 이렇게 브이원 더하기 브이투라고 따로 이렇게 또, 그죠? 이게 표시를 한 이유가, 그죠? 어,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죠? 이 회로가. 음. 자, 그러면은 이렇게 전파 정류된 신호의 평균값은 얼마고 실효값은 얼마인지 한번 다시 살펴보겠다 이 말입니다. 참고로 얘기하면은 반파 정류 회로보다 전파 정류 회로가 효율 측면에서도 훨씬 높습니다. 그죠? 어. 왜? 반파 정류는 이, 이 부의 반죽이 잘려서 안 나왔잖아요. 그죠? 근데 전파 정류는 부의 반죽이 이렇게 정, 정류가 돼서 나타나기 때문에 효율 측면에서 훨씬 높아요. 그죠? 그래서 실제 회로는 우리가, 우리가 사용하는 거죠. 아까 인용 전압 이런 것들은 배터리 같은 것들은 전파 정류 회로가 안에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반파가 아니고 전파 정류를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에 직류분이 얼마 되는 평균값이 되는 직류분이 얼마 들어있고, 그 다음에 실효, 실효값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평균값 브이디씨, 그죠? 평균값의 정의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죠, 그죠? 요거잖아, 그죠? V는 브이엠의 사인 세타를 합시다. 주기는 파이다, 그죠? 그래서 파이분의 일에 영에서 파이까지. V는 브이엠의 요 브이엠 아까 얘기했지만, 그죠? 이제 그거 알아야 된다 이 말이죠, 그죠? 이십사가 아니고 십이라 이 말입니다. 십이. 이십사가 아니고 십이입니다. 자, 일단은 브이엠을 앞으로 빼버리면은 사인 적분하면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다, 그죠? 영에서 파이까지. 그죠? 이렇게 됩니다. 파이분의 브이엠에 코사인 파이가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면 플러스 일이죠. 일 빼기 다시 마이너스 코사인 영이니까 일이다, 그죠? 파이분의 이 브이엠. 저번 시간에 반파의 평균값을 구해보니까 파이분의 브이엠 있잖아요, 그죠? 근데 파이분의 두 배다, 그죠? 두 배, 두 배일 수밖에 없죠. 보세요. 하나 더 있잖아요. 그죠? 부의 반죽이 나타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두 배가 될 수밖에 없죠. 그 다음 두 번째 실효값. 브이알엠에스 루트의 평균의 제곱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루트의 평균의 제곱이다. 이렇게, 그죠? 실효값의 정의입니다. 이것도 반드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거고, 그죠? 자, 반파하고 전파 구분해야 되겠죠, 그죠? 주기가 이 파이가 아니고 파이다, 그죠? 파이.
파이까지 적분을 해야 됩니다. 그죠? 영에서 파이까지. 그 다음에 제곱을 해야 되니까 브이엠 제곱 사인의 제곱, 사인 제곱 적분 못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배각 공식을 적용을 해서 다시, 그죠? 차수를 일 차로 나눠, 내려야 되겠죠. 그죠? 앞으로 정리를 해보면은 파이분의 브이엠 제곱 영에서 파이까지 사인 제곱을 배각으로 바꾸면 그죠? 이분의 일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어, 이렇게 됩니다. 그죠? 이 이도 앞, 다시 앞쪽으로 빼버리면은 음, 이렇게 될 거고, 자, 일을 적분하면은 세타가 되겠죠. 세타에 대해서 적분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코사인 이 세타를 적분하면은 이분의 일의 사인 이 세타가 된다. 그죠? 그래서 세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영에서 파이까지, 그죠? 어, 이렇게 됩니다. 자, 대입을 시켜봅시다. 파이. 사인 이 파이니까 영이죠. 그죠? 어, 파이만 남는다. 그죠? 영을 집어넣으면 영이고, 사인 영도 영이다. 그죠? 그래서 이 값 자체가 지금 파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 이렇게 되죠. 분모 분자 파이를 약분해버리면은 결국 분모는 루트 이고, 브이엠 제곱이니까, 그죠? 루트를 벗겨내면은 루트 이분의 브이엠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요걸 한 번 더 합시다. 반파와 전파를 이제 정리를 하면은 반파는 파이분의 브이엠이었죠. 그 다음에 알엠에스 전압은 이분의 브이엠이다. 그죠? 전파는 실제 회로는 전파 정류회로를 구현한다 그랬잖아요. 이게 더 사실은 중요하다 이 말이죠. 그죠? 이게 효율 측면에서 그렇고 다 뭐 성능도 그렇고 다 전체적으로 좋으니까 반파보다 전파를 사용하는 거죠.
평균값이 브이디씨가 두 배라 그랬잖아요. 그죠? 파이분의 이 브이엠이다. 실효값은 루트 이분의 브이엠이다. 그죠? 음. 이렇게 돼요. 이걸 뭐 그림으로 어, 이걸 정리를 해보면은 음, 요 크기가 파이분의 일의 크기가 영 점 삼일팔 브이엠이 되고, 그럼 이건 두 배니까 그죠? 영 점 육삼육 이렇게 되겠죠. 파이분의 이 브이엠이니까 육삼육. 직류분 우리가 환산해보니까 그죠? 두 배나 더 큽니다. 출력보다 직류분이 그죠? 그럼 이분의 브이엠은 영 점 오다 그죠? 영 점 오. 이것도 발열량을 지금 직류분으로 환산, 환산한 거니까 그죠? 루트 이분의 일은 영 점 칠공칠, 칠공칠이잖아요. 그죠? 칠십 퍼센트 되는 그죠? 칠십 퍼센트. 이거를 조금 더 크게 그려볼까요? 그럼 반파 같은 경우에 반파다 그죠? 반파. 양의 반주기는 출력이 나온다 그죠? 그래서 부의 반주기 잘려버리고 이런 형태가 출력으로 나옵니다. 전파는 양의 반주기도 오의 반주기도, 그죠? 그대로 이렇게 출력으로 나옵니다. 그죠? 이거는 주기가 이 파이다, 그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는 파이까지 되죠. 그래서 직류분을 살펴보니까 한, 그죠? 한 삼십일, 영 점 삼일팔. 이 정도다, 그죠? 이 반파 정류된 신호의 직류분을 구해보니까, 평균값, 그죠? 직류분을 구해보니까 영 점 삼일팔. 알엠에스 값은 영 점 오다, 그죠? 정확하게 반이다, 그죠? 반. 이게 알엠에스 값이 영 점 오. 왼쪽 지금 이걸 직류로 지금 환산한 값입니다, 지금. 전파는 영 점 육삼육이잖아요, 그죠? 디씨분이 영 점 육삼육. 실효값은 이거 조금 더 크죠. 영 점 칠이죠. 이런 식으로 보여지더라고요. 그림을 좀 여러분들 정확하게 구분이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죠? 어. 이거보다는 이게 훨씬 더, 그죠? 출력 신호보다 훨씬 크다는 걸 알 수 있다, 그죠? 그렇게 해서 일단 반파, 전파를 평균값과 실효값을 우리가 구해봤다, 그죠? 그 다음에 페이지 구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배합 정류회로가 되어 있다, 그죠? 배합 정류회로. 뭐 이것들은 여러분들이 음, 피스파이스로 실제로 시뮬레이션을 우리가 해볼 건데, 음, 일단 회로를 한번 또 그려볼게요. 배합 정류회로. 씨 원, 씨 투. 자, 브이에스라는 신호를 우리가, 그죠? 입력 신호를 이렇게 사인파를 입력이 될 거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죠? 자, 어떻게 해서 이게 배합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자 이 말입니다.
근데 회로 해석을 할 때 여러분들이 자, 양의 반주기 먼저 이렇게 걸어봅시다. 입력으로. 부의 반주기고. 양의 반주기 동안 전류가 이렇게 흐른다고 우리 가정을 합시다. 그럼 콘덴서에 충전이 일어나겠죠. C에는 충전이 발생할 거예요. 이렇게 증가하는 만큼 쭉 같이 증가할 겁니다. 이렇게 충전이 될 거예요. 그러다가 전류가 이렇게 흐르고 싶은데 다이오드의 루프가 지금 두 개, 지금 두 개입니다. 여기 첫 번째 루프, 두 번째 루프잖아요. 그죠? 그럼 제일 첫 번째 루프의 다이오드의 방향을 잘 봐라 이 말입니다. 양의 반주기 신호를 걸어보니까 이렇게 전류가 흘러서 이렇게 다시 왔던 자리로 들어갈 거잖아요. 그죠? 플러스에서 나와서 마이너스로 들어갈 건데 다이오드 역방, 역방향입니다. 그죠? 그죠? 그래서 이 역방향에서도 보니까 이 동작이 지금, 그죠? 회로가 개방이 돼버리니까 동작이 안 됩니다. 충전이 안 되는 거죠. 이게 충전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은 첫 번째 다이오드의 순방향으로 반드시 입력 신호를 걸어줍니다. 그러니까 이걸 걸어놓는 겁니다. 이걸. 그러면 전류가 이렇게 이 자리 다 같은 자리가 접지 자리가 그죠? 전류가 이렇게 흘러서 다이오드의 순바이어스가 된다 이 말입니다. 그죠? 이렇게 돼서 전류가 이렇게 흘러 들어가겠죠. 그죠? 이렇게 흘러 들어가. 흘러 들어가서 왔던 자리로 다시 돌아 들어가겠죠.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순방향으로 돼서 회로가 정상적인 동작을 하는 거죠. 그럼 전류가 이렇게 흐르니까 충전이, 그죠? 콘덴서는 인간 전압의 최대값만큼 충전이 일어나죠. 이렇게 충전이 일어납니다. 부의 반주기 동안에, 그죠? 부신호가 다이오드의 순바이어스가 돼서 저렇게 충전이 일어나요. 그 다음에는 양의 반주기가 될 거잖아요. 그죠? 이제 양의 반주기가 다시 신호가 들어오죠. 그죠? 자, 그럼 양의 반주기 동안 어떻게 해석이, 해석이 되냐면은, 요것도, 요거는 뭐, 원래 전원이고, 요게 다시 전원이 전원처럼 동작하더라는 거죠. 왜? 부의 반주기 동안 이렇게 브이엠만큼 충전이 된 거잖아. 그죠? 그럼 양의 반주기 동안에 이 브이에스에 의해서 전류가 이렇게 흐르려고 하고, 그죠? 앞에 이 충전됐던 브이엠이라는 전압이, 그죠? 이렇게 해서 방전돼, 이쪽은 역바이어스니까 전류가 흐를 수 없으니까 이쪽으로 다시 흘러 들어가는 거죠. 그죠? 두 개의 전원이 마치 직렬로 연결된 것처럼 동작하더라는 거죠. 여기 브이에스의 최대값은 브이엠이고 이게 브이엠만큼 충전됐으니까 브이엠, 브이엠이니까 이브이엠이라는 전압이거든요. 전류 형태로 이렇게 이제 흐르는 거죠. 흘렀다가 여기에 C에는 다시 최대값만큼 충전이, 충전이 되니까 여기 최대값이 이브이엠이 될 거잖아요. 그죠? 여기 브이엠, 브이엠 합쳐서 들어오니까 이렇게 해서 출력 전압이 이브이엠 돼요. 그죠? 그러니까 실제로 입력으로 걸어준 신호는 이렇게 다시 그림 한번 그려보면은 이게 브이엠이고, 그죠? 이게 이브이엠. 이게 브이엠이고, 브이엠. 이게 이브이엠. 콘덴서 용량이 천 마이크로패럿, 용량이 꽤 큰 편입니다. 그죠? 어. 그래서 이게 처음부터 바로 이브이엠만큼 충전되는 게 아니죠. 우리 뭐 여러분들 휴대폰 배터리를 생각하더라도, 그죠? 그럼 워낙 용량이 커서 시간이 꽤 걸리잖아요. 그죠? 뭐 한 시간 막 이렇게 걸리잖아요. 충전하는데. 요거는 이제 그런 것보다 용량은 작지만은 이것도 그래 마찬가지로 이 짧은 시간에 바로 충전이 이브이엠만큼 충전이 되는 게 아니고 이게 브이엠만큼 이렇게 들어올 때 충전이 이제 알씨 시정수, 시정수에 해당되는 만큼 충전이 일어날 겁니다. 그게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처음부터 바로 이브이엠만큼 안 되더라는 거죠. 하여튼 이런 식으로 충전이 됐다가 신호가 작아지면은 다시 방전됐다가 다시 신호가 커지면은 여기 브이엠하고 합쳐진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씨투에 걸리는 전압을 이런 식으로 추-, 충분한 시간이 흐르고 나서야 결국은 이렇게 이제 이 브이엠만큼 전압이 걸리게 됩니다. 그죠? 어. 여러분들 시뮬레이션을 해보면은 좀 시간이, 그죠? 완벽하게 이브이엠만큼 충전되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리더라는 거죠. 수업을 마치겠습니다.